108 아니야?
아, 나까지 108이지. 어? 108계단?
108 없네? 뭐야?
108계단? 럭키짱? 108 콤보? 맞나?
108대단 조작구만.
108까지 나온 적이 없죠, 콤보는? 가자. 여자친구가 웃으면서 걸어오면 도망가라고요? 와, 얍삽이 2번 알려주는 거 봐.
얍삽이 1, 2번.
아니, 진짜로. 미쳤어, 진짜. 이제 진짜 이기려고 얍삽이만 써. 내가 가만히 있잖아요. 얘기할 건덕지가 없어. 너무 얍삽이만 써서. 이게 사람이 위협을 느끼면 지도 구석에 몰리면 고양이를 물잖아요. 그래서 지금 그 정도야 거의. 아닌데?
그럴 리가 없어.
아닌데? 어? 어? 아이고야! 짠손에 다행이다. <laughs> 짠손에 친다고. 가자고. 야, 상대가 봐준다. 봐준다. 램프 하려고 그런데? <laughs> 빅백이. 잘 가라, 내 친구.
아직 죽지 않았어.
흘렸어, 내가. 어우, 다행이다. 아, 흘렸어. 음료수 흘렸어, 음료수.
빡장 모드!
뱅가드 가나? 뱅가드 가나요? 뚝배기 쓰라고, 뚝배기.
무적의 기술!
그렇지, 잘하고 있다. 뭐야, 둘 다 연각 쓰고 있어. 와,
좋아!
진짜 대박이다. 어? 간다?
좋아!
너가?
남은 시간 38분.
가자.
자, 여러분, 전부 다 지금 빨리 메모장 다 키시고, 자, 메모장 펴세요, 메모장. 자, 여러분 빨리 메모장 하나씩 놓으시고, 자, 우리 구라TV가 추구하는 그 초보자들을 위해서 캐릭터를 추천할 건데, 자, 다음 캐릭터 한번 보세요. 자, 제일 처음 첫 번째 나오는 캐릭터는 뭐냐면, 자, 레오, 정주금계의 드라, 연필깎이. 아시죠? 방금 봤지? 카즈미, 보리보리 쌀, 우리 여친이 좀 있으면 쓸 거, 보리개, 보리개, 쌀이개. 전부 다 노란단에 도전하세요. 당신도 할 수 있어.
떴네.
둘 다 떴네?
둘 다네. <laughs>
들군 떴다 떴다 비행기?
미치겠다 진짜. 진짜 미치겠다.
예. 아, 여러분 떴죠? 떴다 떴다 비행기. 누가 뜰 건지 가봅시다. 진짜 목숨 걸었다. 아, 19만원이에요? 19만? 아, 가자.
뭐야 대체 하단 잡기.
나한테 물어봐, 그거를. 앞으로 18만 9만원.
할 수 있어.
좋아, 좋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없어! 브라이언 화이팅? 어, 좋아.
양잡을 못 풀었어.
왠지 알아? 기본 잡기만 당해서. 야, 브라이언아, 제발, 제발. 망나니님 화이팅? 딜캐 못하고. 야, 얍삽이 쓰지 마라. 내가 알려준 거 쓰지 마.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laughs> 저리 가, 씨. <laughs> 저리 가.
아이씨, 내가 눌라 그랬는데, 버튼. 아이씨. 내가 버튼 눌라 그랬어.
아니, 뭐 이런 양반이 다 있어.
내가,
이거 너무하잖아.
내가 버튼 누르라 그랬어. 내가 옆에서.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아, 집 가는 거 포기하는 게 아니라, 어제 제가 고통받았잖아요.
다시 간다.
어제 고통받았으니까 그대로 고통을 돌려주는 거야, 내가.
다시 간다. 다시 간다.
멋있고, 상대 멋있고. 상대 잘할 것 같아. 오, 어떻게 막았지? 허리에 힘이 없어? 영각 기상킥, 영각 기상킥 하라고.
알았어, 알았어.
영각 기상킥, 영각, 영각, 영각. 어, 잘했어. 영각 기상킥, 영각 기상킥. 도와줄게, 형님. 43분, 41분 남았네, 미안.
알았어, 알았어.
영각 기상킥. 뭐야, 이거. 콤보 지리게 잘 때리네. 9RKTV 영각, 영각 기상킥 9RKTV. 오, 흘리는 모습. 야, 왜 그래? 일어날 타임에 못 갈라 그랬어. 뚝배기. 그러면 네가 맞는 거야.
괜찮아, 괜찮아.
형이 뭐 얘기할지 알지? 항상 정답을 얘기할 거야. <laughs> 네가 알아서 들어. 가자. 그렇지, 교잡. 옷각인 것 같은데? 오! 오리발? 와, 진짜 이제 4자도 없어지네. 9회 말 투아웃 기적을 보여줘. 구라티비 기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 무의식 중에 대시 교잡을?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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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다. 어? 여러분들 보여드리겠습니다. 9회 말 투아웃에 말로 홈런 쳐서 이기는 모습을, 노랑단 찍는 모습. 아, 내일 3부 안 돼요. 내일 자습 시간이에요. <laughs> 내일 자습 시간이라서 안 돼요. 내일은 휴일, 제가 휴방이어서 녹방, 편집했던 거 녹방 틀어놓을게요. 편집한 거. 오셔서 철권 관련돼서 배우실 분들은 오셔서 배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시고 뭐 재밌는 영상도 많이 틀 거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미치겠다. 아니, 동기중은 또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이미 끝났어. 앞다리가
앞자리가 1위.
1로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앞다리가 1로 바뀌었죠, 여러분? 강등이가 보인다? 강등이 보인다. 파이터 잘 가요? 꽉 잡어? 꽉 내려갈 거니까. <laughs> 꽉 잡어? 꽉 내려간다. 열차, 강등 열차. 가자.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은하수를 건너서 우주 정거장에 에피시 쏟아져. 맞나 이거? 가자. 야, 방법 있어. 뭔지 알아? 버그로 워리어를 만드는 거야.
어떻게?
나도 몰라. <laughs> 나도 몰라.
졸라 웃긴 게 나 방금 혹했어.
<laughs>
아니, 쓴 걸 또 쓰고 그래.
아유, <laughs> 아유, 씨. 반식의 래퍼 팔에, 어이구, 칼질, 구도룡선? 아, 진짜 근데 진짜로 못 갈 것 같아. 지훈아, 어떻게 여자친구한테 전화해야 되는 거 아니야? 미리 미리 고백하면 돼. 미리 고백하면 덜 욕먹어. 레아에서 필살기로 봤어. 야, 미리 고백해. 못 갈 것 같다고. 여자친구한테 미리 말하면 레아로 맞는 거 필살기로 맞는다.
이거 된다, 된다. 동기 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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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빨리.
여러분 다시 한번 말.
빨리 빨리.
아!
에이, 심장.
제발 제발.
오케이.
좋아.
솔직히 저도 그랬어요. 그날 많이 화가 났었어요.
아. 그니까요. 이상해요. 아무리 봐도 거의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 가보자. 영각 기상킥. 영각 영각 영각.
아니 막을 줄 알았지.
뭘 막을 줄 알았어. 막을 줄 알았으면 네가 공격을 해야지. 와, 여러분 이렇게 아까 1시간 동안 교육했죠.
아, 오늘 상난인데.
준법 정신이 중요하다. 횡신가드가 중요하다. 몸소 시험을 보여주면서 횡신가드를 해라 했는데 전혀 안 쓰죠. 어퍼? 그거 언제 쓰나 보자. 오늘 여러분들 방송 중에 횡신가드랑 준법 정신 지키나 안 지키나 보죠. 영각 기상킥. 영각. 와.
Round 3. Fight.
아니 그만해. 계속 앉아. 아니 앉아있으면 제가 뭐 하라고 했어요. 어설트 하면. 그러니까 밟고 또 밟고. 아 너가 이렇게까지 잘할 줄 몰랐지. 좀 잘해서 좀 놀랬어. 나 솔직히 좀 놀랬어. 좀 잘하는데 생각보다. 아니 뭐. 영각 영각 기상킥. 야 영각 기상킥 하면 너가 각신이 하려며.
해야지, 해야지.
내가 한숨이 나온다. 가자. 아니 준법 정신은 언제 지킬 거야? 빨간불이잖아 빨간불.
이제 흘렸어. 끝났어 이제.
끝났어?
이제 흘렸어. 끝났어.
확실해?
아, 형 방송할 때 보면 항상 그러더라고.
<laughs> 끝났어?
<laughs>
<laughs> 끝났어? 끝났네.
끝났어.
너가 끝났네.
왜 이렇게 높게 또?
<laughs>
이건 또 뭐야? <laughs>
아니 인간적으로 아니 assault 다음에 잡기랑 assault 다음에 잡기랑 영각을 이지 거는 사람이 어딨어. 뚝배기 해 빨리. 뚝배기 하랬잖아 진짜. 아유, 말 더럽게 안 들어. 그래 잘했어. 와 미쳐버리겠다.
뒤.
자 게임 내용은 개판 5분 전이네 진짜. 뭔 칭찬해야.
<laughs> 칭찬했.
저번에 시청자 원기옥으로 노랑단 달지 않았나.
지금까지 1시간 동안 대시가드랑 그거 연습시켰.
이거요. 이거.
아 철권 애청자님 감사합니다.
한순이
저번에 원격 받아가지고 노랑단 찍었죠? 아 그걸 왜 하는 거야 도대체.
바로 나오시더라고.
이어 앉았는데 기상킥 하는 거 보소.
와, 미치겠다. 영각 지상킥만 하라니까 진짜 영각 지상킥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아, 하라는 거 했잖아요.
와, 저 사람 퍼지가도 하는데? 우와! 아니, 반시계로 피하고 영각했어. 어떻게 해야 되죠, 여러분? 좁혀야 되나? 반시계로 피하고 영각했어. 얼탱이가 없네. 그걸 왜 하는 거야 도대체?
딴 건.
뭐야? 반시계 돌아! 시계 돌지 마! 아니, 진짜 인간적으로 좀 너무하지 않나? 상대가 assault 맞고 앉아만 있는데 왜 자꾸 하단을 쓰냐?
아니, 아까 계속 두발통 쏘는데 맞더라고.
연쇄살인범 뚝배기 깔고 얍세비 2번 하고 1-2-1 얍세비 2번 하고 얍세비 2번 기억 안 나?
나는데
나는데 뭐가 문제인데?
지금 되게 되게 혼란스럽거든, 진짜로.
뭐가 혼란스럽다. 야, 이탈리안 가자, 이탈리안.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안 돼?
지난번에 이탈리아 하다가 <laughs> 인생 조진 게 한두 번이 아니야, 진짜.
파랑님 걸리셨네? 갈 수 있다. 그렇지. 기상킥, 영각, 기상킥, 9RKTV, 각신이 왜 안 해?
아끼려고. 아껴둔 거야.
아꼈대. 아꼈대. 와. 언제까지 아끼려고? 죽을 때까지 아끼려고?
최선을 아껴.
뭐야, 왜 맞지? 뭐지?
몰라, 나도.
왜 맞지?
딴 거 하세요, 딴 거. 딴 거 하세요.
가봅시다. Assault. 와, 미치겠네. 저거 왜 했냐?
이탈리안!
이탈리아? 가자, 한 번 더 이탈리안. 이탈리안 했어야지. 아까 했어야지. 아!
좋아.
유서퍼에서 파이터까지 떨어졌어요. 미치.
수직강등 강등, 수직강등.
여러분들 꽉 짜주십시오. 에어컨이 아니지. 엘리베이터입니다. 엘리베이터. 꽉 내려가. 영각 기상킥.
가자. 아니, 양심적으로 정주금계는 안 써주시네. 와, 준법정신.
지켰어.
준법정신 지켰는데?
방금 지켰어.
이야, 대박인데? 이야.
오는 건가?
정주가 오시나? 정주는 안 쓰고 금계만 쓰는데? 안 피해지지. 형각 기상킥 좋구요. 원각 기상킥 깍신이. 이야.
왜 놓고?
왜 마지막에 기상킥 안 했어?
몰랐지, 저거 할 줄은.
아니 왜? 너 킹오파이터 하고 싶어? 일단 할까 킹오파이터? 영각 기상킥 그래 해. 와. 아니 기상킥 맞고 왜 백대시 하세요?
KO. Round 3. Fight.
좋아. 일단 에너지 비둥비둥.
<laughs> 씨.
일단 비둥비둥.
아유. 아 그래도 저분이 기파랑님이 내가 보기에는 양심이 계셔 아직. 연쇄살인범.
여기서? 여기서? 양잡 아닌데?
똑같아.
아니 그래 똑같아?
Round 4. Fight.
영각 기상킥 영각 9K 오.
너무 가까이서 한 것 같아.
이길 수 있다. 할 수 있다. 열! 열? <laughs> 하단에 비었어.
셋! 셋 들었잖아! 셋 들었잖아!
뭐 어쩌라고? 쇳소리 들었다고?
아니 1타하고 이거 각신이 하면 된다며. 안 돼?
늦게 했잖아.
쟁간에 하나씩 뽑아야 돼.
아니, 오 좋아. 기상킥? 103 무적의 기술. 시갱신. 아까 연습했잖아. 시갱신 돌라고. 데빌진 내가 몸소 골라줬잖아. 몸소 시갱신 돌라고.
돌았어, 방금 돌았어.
시갱신 돌다 왜 안 막아? <laughs> <laughs> 시계 놀다 왜 안 막어? 영각 기상킥 시갱신 영각 기상킥 각신이 걸렸어.
각신이? 각신이?
와, 미치겠네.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Round 2. Fight.
후서태! 한 번 더! 후서!
후서태 영각 기상킥 시갱신 영각 그만해 이 새끼야.
각신! 알았어.
시갱신
돌았어. 왜 안 막았냐 그래야지 또.
거기서 횡신을 왜
아니.
뭘 아니야. 아니 막기. 시갱신
돌았어, 시계. 시계 돌다 맞았어.
잘했어.
Fight.
영각 아 열!
타이밍 가드!
뭘 타이밍 가드야.
위험감지.
<laughs> 뭘 타이밍 가드야 씨부장.
<laughs> 위험감지.
위험감지지. 아유 씨부장 진짜. 영각 기상킥 시갱신 돌라고 또.
막았어, 막았어.
기상킥 시갱신 영각 이탈리안?
이게 있더라고.
이게 뭘 있어 이 새끼야. 씨부장 진짜. 이게 뭘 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일단 안 죽었어.
아, 슬픈 예감은 항상 들어맞지. 슬픈 예감이 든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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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슬픈 예감이 난다. 슬픈 예감이 난다.
내가 이겼어.
KO. Round 4. Fight.
시갱신 돌. 퍼지가드? 이열. 시갱신 돌아 제발. 그래. 그렇지. 시갱신 돌다가 맞고. 그렇지. 잘하고 있어. 그렇지. 오, 준법 정신까지. 이열. 준법 정신 좋고요. 이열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뭐. 이거. 야, 미쳤어. 백대시 횡신. 우와.
거야.
그러니까 빈디는 가야지 인간적으로. 어퍼. 이어. 준법 정신.
이게 내가 한 게 아니거든? 내가 콤보가 이래요.
와. 와, 준법 정신까지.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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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박.
얍셉 2번도 있잖아. 왜 안 써? One two one. 카운터 콤보.
빠박.
걸렸죠 여러분. 이거예요. 얍셉이 2번. 얍셉이 2번 걸렸죠. One two one. 이렇게 돼. 이렇게 걸리는 거예요. 얍셉이 2번.
Round 2.
이렇게 걸리는 거예요 여러분.
후소태.
이야.
그냥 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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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질러.
연쇄살인범 뚝배기 깔고 뒤 오른발 왼발. 이야, 양잡까지. 야, 싱크빅인데 싱크빅? 이야, 너 어렸을 때 구몬 수학 좀 한 거 같다.
내가 재능 좀, 아니 그거야. 싱크빅 좀 했어.
확실해?
창의력이 좀 있어.
근데 여러분들 한국 사람은 칭찬하면 못해요. 한번 보겠습니다. 칭찬했어요. 역시 칭찬하면 못하죠. 반시계 돌면 돼. 반시계, 반시계, 반시계 시계 돌면 반시계, 반시계 돌아. 그렇지. 반시계 돌다가 막아야. 반시계 돌라고. 반시계 돌다가 막으라 그랬잖아. 아유, 씨부장. 그렇지. 오! 거기 어설트 왜 하니? 야, 이탈리안. 야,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오! 여러분 이거 아니었습니까?
뱅갈.
뱅가드, 뱅가드.
뱅갈. 다시? 이거 가면 일단 사드급 하단 레이터.
알겠습니다. <laughs> 잠깐만. 동생에게 바보 새끼는 심하죠, 심하죠, 심하죠.
좀 순화해서 해요 그럼 앞으로.
알았어.
존나 열받네.
<laughs>
존나 열받네.
Round 1. Fight.
저거 그냥 이게 아니야?
그냥 하는 게 아니야. 야, 승단이야. 야, 이겨야 돼, 노랑단.
나도 이게
야, 제발 이겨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기상킥. 그렇지. 아유, 이 씨부장 진짜 영각하라니까 왜 안 하는 거야 도대체.
안 다잖아 그걸 위해서.
아까 단다고 기상 왼발하면 단다고.
<laughs> 아 개빡치네. 저번에 그래갖고 안 닿잖아. 그래서 형 뭐라 그랬어? 어떻게 알았지? 그랬잖아 형이.
<laughs> 어떻게 알았지?
아 존나 열받네 진짜.
어떻게 알았지? 거기서 어설트를 왜 하는 거야 도대체? 멋있대, 멋있대, 멋있대. 뭐가 멋있는데 오! 와, 진짜 사드급인데 하다 막는 거는? 뭐하니? <laughs> 하다 막았다.
창피해. 뭐야 뭐야.
아유, 씨부장 진짜.
창피해.
뭐가 창피해?
마지막에 부들부들한 거.
그렇지. 뒤 왼발 오른발. 그렇지. 그렇지. 오! 뚝배기.
KO.
100원만. 100원만.
Round 4. Fight.
오. Assault. 밟어. 밟으라고. 뭐하니? 알았어. 조츠바이 맞고 또.
이기고 싶어.
얌샘이 2번 가드 시키고 1-2-1. 왼손 오른손 왼손.
나 잼 내밀었잖아.
그걸 왜 나한테 물어봐?
아니,
<laughs> 나도 이해를 못하고 있어 지금.
잽인데 왜?
야, 세상이 그렇게 만만해? 세상은 그렇게 만만하지 않아. 야, 세상에 네가 원하는 대로 게임 되니?
아니, 안 그렇긴 한데.
안 되지. 아, 세상에 네가 원하는 대로 안 되잖아. 그러니까 철권도 네가 원하는 대로 안 되잖아.
아, 억울하다.
야, 얍셉 2번 빨리. 그거 왜 하는 거야? 그렇지, 1-2-1. 그렇지, 걸렸어. 야, 이 씨부장 진짜 콤보를 그지같이 때리네 진짜.
못 때려 그럼.
야. 상대 열받겠다. 상대 열받겠다. 뭐지? 왜 하단 쓰면 다 막지 그러는 거 아니야? <laughs> 하단 쓰면 다 막는 게 뭐지? 이 새끼 뭐지? 막 이러는 거 아니야? 아, 웃겨 죽겠네 진짜. 아, 진짜. 아, 씨. 아, 요새. 아, 근데 진짜 요새 하단 핵 있는 거 아니야? 하단만 막아지는 핵?
조템.
살려줘. 여러분, 이런 게 여러분 이런 게 후원각 아니겠습니까? 노랑단 찍었습니다, 여러분.